어제 에스비에스에서 밤에 뭐 하던데요? 그, 그거 보신 분 계세요? 행복을 찾는 방법. 나의 코드랑 딱 맞아! 어떻게 살아야지 제대로 사는 건지 거기에 대해서 그 심리학과 교수님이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아, 결론을 내렸죠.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구나. <laughs> 그 사람이 하는 얘기 중에서 제일 저거 한 게 너무 그 너무 감동으로 나왔던 이야기. 어? 이 얘기라는 거야. 여러분 못 들었으니까 하나만 얘기할게. 야, 정말 중요한 이것도 정말 야, 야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야. 한 칸 차이 두 칸 이거 뭐야? 이거 봐봐. 이거 봐. 봐. 어제 그, 그분이 하실 겁니다. 최인철 교수님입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교수님인데요. 되게 잘생겼어요. 아, 잘생긴 건 아니다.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laughs> 근데 되게 젊으시고 수업하시는데 되게 나긋나긋하면서도 알기 쉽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그, 그 도올 선생 아시죠? 도올 선생은 재밌게 설명하잖아요. 그래서 아! 막 이러잖아. 근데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 아, 나긋나긋하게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 저거 뭐야? 그 저거 아, 정말 중요한 프레임을 바꾸는 사람이 되자가 하나의 주제였거든. 프레임이라는 게 사람들이 어, 그 내가 왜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한다는 생각을 했었냐면, 내가 여러분한테 맨날 하는 얘기가 생각을 바꾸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남들이랑 똑같이 갈 생각을 하지 말고 뭔가 자기가 바꿀 줄 알아야 되고 남에게 의지하지 말고 이런 얘기 하잖아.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야. 프레임을 바꾸라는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생각의 틀을 바꾸라는 얘기인데요. 여러분 그 저거 드셔보셨어요? 코스 요리? 드, 어, 진짜요? 벌써 그 나이에? 코스 요리 먹어보면 내가 어제 딱 너무 공감을 했는데 잘 봐라. 특히 여자친구랑 돈이 별로 없어. 겨우 과외비 받아가지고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생겼는데 만난 지 백 일이야. 그래서 야, 내가 오늘 좋은 데 데려갈게 해가지고 저런데 뭐 한 채, 좀 이렇게 한 채당이나 뭐 이렇게 되게 비싼 집이 있는데 그런데 말고 일반적인 코스 요리집 가도 일 인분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항상 A 코스, B 코스 이렇게 돼 있어요. 코스 요리 이름이 두 개인데 하나는 일 인분에 삼만 이천 원 이렇게 돼 있고요. 하나는 일 인분에 삼만 육천 원 이렇게 돼 있어. 그런 다음에 여기에 뭐가 나오는지 뭐 호박죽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전복 뭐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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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맛있게 생긴 것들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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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럼 이렇게 나오면 사람들이 뭘 생각한다는 거야? 이렇게 나오면 사람들이 이걸 먹을지 이걸 먹을지 엄청나게 고민을 때린다는 거야. 선뜻 결정을 못하고 여기 있는 걸 막 읽어본다는 거지. 그런데 여기에 C 해가지고 C 해가지고 여기다가 사만 이천 원짜리 하나 만들어 놓잖아요. 그럼 대부분 얘를 선택한다는 거야. 왜? 무난하니까.
얘를 C를 써놓는 순간 얘는 값싼 음식이 돼버리고 선택의 여지가 없어진다는 얘기죠. 너무 싼 음식이 돼버리고 얘는 너무 비싼 음식이 되고 적당한 음식이 돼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모든 코스 요리집은 얘를 팔기 위해서 얘를 만드는 거래요. 어, 어, 어떤 심리인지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직접 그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자친구를 백 일 있다 가서 보면 이거 시키긴 되게 민망하다고. 어? 근데 이거 시키긴 또 뭐, 뭐 하다고. 그래서 대부분 이걸 시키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모든 그 음식점은 얘를 다 고려해서 시작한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얘가 없었으면 사람들은 두 개를 가지고 선택을 했을 텐데, 고민을 했을 텐데 얘가 등장하자마자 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잖아. 그게 이제 하나의 프레임이라는 거야. 누가 등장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와, 정말 열심히 살고 정말 성공하는 어떤 사람이 있다 라고 생각했을 때 갑자기 이 사람은 비교되지 않을 만큼 C라는, C라는 역할을 하는 새로운 사람이 등장해버리잖아. 그 순간 여러분들은 뭐가 된다? 이 두 개의 값어치가 또 달라진다는 얘기죠. 어? 어떤 얘기인지 알아요? 그 얘기를 고스란히 우리 그 수능 공부하는 여러분한테 접목을 시키면 어떤 사람은 사 차 복습까지 하고 어떤 사람은 오 단계 복습까지 끝냈어. 너는 어떤 사람이 될래? 그러면 아유, 사 차 할까 오 차 할까 이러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위너스 클럽에서 저는 십 차까지 했습니다 이래버리면 프레임이 확 바뀌어버린다는 얘기죠. 그게 아무것도 아닌 거구나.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래서 그 사람이 하고 싶어하는, 어제 그 최 교수님이 하고 싶어하는 얘기는 C가 되자라는 거였어요. 나로 인해서 세상을 바꾸자. C가 등장함으로써 사람들의 생각을 바꿨잖아요. 그것처럼 C가 되는 사람이 되자. 그러니까 C라는 사람을 우러러보는 사람이 되지 말고 C가 되자. 이렇게. 어? 그러려면 얘네들이 놀고 있는 세상과 완전 다른 세상이 돼버려야 되니까 그거에 하나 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좀 나오는 게 그 또 예로 든 거 중에 하나가 뭐, 뭐더라? 어, 어제 너무 재밌게 봤는데. 예로 든 거 중에 하나가, 응, 그, 그, 그 뭐지? 박진영 씨랑 양현석 씨랑 보아 씨랑 세 명이 나와가지고 심사위원 하는 뭐가 이, 있더라? 어? 케이팝 스타예요? 어. 거기 딱 나왔는데 어떤 사람이 맹학교에서 나왔어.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이야. 어? 그런데 그 춤이 장기라 그러면서 나왔어. 춤을 춰보겠다고. 아주 춤을 추는데 너무 잘 추는 거야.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이. 어? 그러니까 보아라는 사람은 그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그 말을 못 하더라고. 어? 너무 감동을 받은 거지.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졌다. 아, 나도 꽤나 춤을 열심히 춘 사람으로 열심히 노력한 사람을 봤는데 당신을 보는 순간 내 자신이 한없이 부끄러워졌다. 그 장면을 그 교수님이 자료화면을 딱 보여주더니 여기서 누가 치냐면 요 맹학교 다니면서 했던 사람. 이 C가 등장함으로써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보아의 생각을 바꿨죠. 아, 나는 대단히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류 스타가 됐던 사람이고 이렇게 생각했겠지만 나보다 훨씬 더 악 조건에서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으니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더욱더 열심히 살아야겠구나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오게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laughs> 그 교수님이 C가 되자 이런 얘기를 했던 거야. 아주 그거를 얘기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맨날 하는 게 오, 이번 주 금요일에 하는 게 뭐예요? 그래서 위너스 클럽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걸 보면서 니네들은 공부도 아니야. 거기 여러분 한번 보셨습니까? 거기 그, 그 인터뷰하는 거. 그거 보라니까요, 정말. 그거 봐. 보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시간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거 봐봐. 그럼 걔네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 어? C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라고 걔네들이. 응? 그걸 보면 아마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아니겠구나. 그래서 프레임이 좀 많이 생각의 틀이 많이 바뀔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작업은 너무나 소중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런 얘기 어제도 내가 잔소리했던 거 이런 얘기 한 적 있죠. 여러분이 그 예를 들어서 연세대학교 경영학과를 가고 싶은데 왜 반 친구들한테 너 공부 어디까지 할 거야? 너 이비에스 몇 번 풀 거야? 왜 물어보냐고. 걔들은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갈 애가 아닌데 어디 가라 그랬어요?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학과 사무실 찾아가라 그랬죠. 그래서 거기한테 교복 딱 깔끔하게 입고 가서 어 제가 지금 내년 이천십삼 학번이 될 뭐뭐뭐 고등학교 선배님 반갑습니다 이러면 여러분은 지랄하고 있네. 안 그런다니까? 이리 오시라 그런 다음에 앉으시라 그러고 커피도 타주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아낌없는 조언 다 해줄 거라고요. 그게 C를 만나는 일이에요. 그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지? 그렇게 하라고. 그러니까 모든 거에, 모든 거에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상상을 못했, 그러니까 여러분의 상상을 벗어나는 사람들이 어디엔가는 다 존재한다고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야. 여러분은 주위에서 모든 조언을 얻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안타까운 거야. 어떻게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그걸 물어볼 수가 있어? 왜? 학교 친구들보다 내가 훨씬 더 뛰어난 C가 돼야 될 인물인데. 그러면 C 위에 D를 만나러 가야죠. 그래야지 내가 C가 될 거 아니에요. D한테 모티브를 얻어야죠. 그치? 그런 차원에서 계속 자기보다 위에 더 발전된 사람한테 많이 조언을 얻고 그렇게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심지어는 어디서도 막 물어봐요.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에 막 들어가가지고 어? 몇 바퀴 돌려야 되는 거야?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어? 이비에스도 어디까지 니네 공부할 거냐? 미친 거지. 무조건 자기도 같이 망하겠다는 자폭입니다. 자폭 정신입니다. 어? 보편적으로 한다는 얘기는 무조건 망한다는 얘기랑 같은 얘기 아니에요? 왜? 공부하는 사람에 있어서는 보편적이라는 게 뭐예요? 오 등급 맞겠다는 거고. 여러분 목표가 오 등급이에요? 아니잖아. 공부만큼은 상당히 이기적으로 가는 거라고. 어떻게 보면 공부만큼 이기적인 게 또 있을까요? 나 혼자 잘 살겠다는 게 공부하는 겁니다. 응? 애들 다 누르고 나 혼자 독보적인 일 위로 올라가겠다는 게 공부라고요. 근데 그게 부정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속마음은 상당히 이기적이면서도 남들에게 다 찬사를 받을 수 있는 게 공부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어? 그만큼 아름다운 게 공부라고요. 근데 그 공부를 하면서 남들 다 물리쳐야 되는 일을 하면서 남들 다 하기 싫어하는, 공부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위안을 삼고 있고, 제일 심한 게 재수생들, 노량진에 있는 재수생들이라니까. 모의고사 끝난 다음에 주위에 시험 망친 사람들의 모임을 가져요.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위안 삼으려고. 나만 망친 게 아니라는 생각을 들도록 하려고. 그러면 조금이라도 오늘 밤 잘 때 편해지니까. 어? 왜 그렇게 아까운 일 년을 그렇게 보내고 있는지 나는 도저히. 모의고사 끝난 날 보면 여기 노량진에 쫙 깔려 있다니까. 거기 막 맥주집이랑 막 그 소주집이랑 서로 그 뭐 하나 들고 그 시험지 돌고 뭐 문제 이렇게 왜 이렇게 지저분해? 막 이러면서. 그러면 그지? 지저분하지? 막 이러면서. 어? 그런 인생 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어? 너무나 안타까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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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하는지를 진짜 모르겠다라는, 어? 응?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연세대학교 경영학과를 찾아간 것보다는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찾아간 게 나을 거예요. 어? 왜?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하면 겨우 거기라도 갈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그런 마음으로 공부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보다 더 뛰어나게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 어? 해보세요. 정말. 여러분 가고 싶은 학교 가서 선배님! 오겠습니다. 오겠습니다. 저 오면 그 술 한잔 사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서 다섯 명한테만 물어봐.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제가 일 년 동안 당신의 후배가 되기 위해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다, 다섯 가지와 반드시 해야 될 짓 다섯 가지만 얘기해 주십시오. 어? 그럼 그 다음에 얘기하겠죠? 한 다섯 명 정도한테 물어봐서 공통적인 게 있어요, 분명히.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거 공통적인 게 있다고. 뭐 사람을 죽이지 말라 이런 얘기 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그 공통적인 이야기는 무조건 들으시라고요. 그리고 반드시 하라는 공통적인 것도 무조건 하시라고. 조언은 그렇게 얻는 거지. 친구들한테 나는 세 번 풀 생각을 이때 가졌어. 아니야. 나는 이비에스 한 번 풀 생각을 가졌어. 근데 여러분 거기다 질문하는 이유가 뭐야? 위안을 삼으려고 하는 거라고, 바보같이. 아, 얘네 그지? 얘네들 별로 안 풀 거지? 이런 느낌. 어? 그러니까 다 같이 좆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지. 여러분이 한 번 풀 거, 나, 남들이, 여러분이 세 번 풀 거, 남들이 한 번 풀었다고 안심을 하고 있을 때 날고 기는 친구들, 여러분이 원하는 그 학교에 합격하는 친구들은 열 번 풀고 열다섯 번 풀고 스무 번 푸는 애들이 있다. 여러분이 다섯 시간 자서 행복해하고 있을 때, 왜? 남들은 일곱 시간 자니까. 여러분 곁에는 일주일에 다섯 시간 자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 어? C가 있다라는 거. 그 위에 D도 있고 E도 있고 F도 있다라는 거. 어? 여러분 지금 A, B한테서 이렇게 막 이렇게 또 A도 안 되는 A 마이너 뭐 어? 그런 분위기랑 이렇게 하는 그런 생각은 갖지 말라는 거. 정말 중요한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어?